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수식교육입니다. <clears throat> 오랜만이 아니죠. 맨날 했었지. <laughs> 제가 처음에 예스트레이더를 접하고 이제 조금 이제 실력이 붙기 시작한 다음에 재미를 느끼려고 해본 게 뭐가 있었냐면, 지금은 책을 잘 안 사는데 예전에는 그 주식 관련 책을 굉장히 많이 샀어요. 거의 뭐 한 달에 한 번씩 또는 한 달에 두 번씩 교보문고 가서 주식 관련 책은 다 샀어요. 그래서 그 책 중에서 좋은 내용들이, 아, 이거 괜찮은 것 같다 하면 예스를 한번 구현해 봤어요. <clears throat> 구현해 보고 저는 이제 100종목, 주로 이제 코스피 200종목을 다 찍어보죠. 그래서 그 승률이 괜찮은 것들은 따로 모으고 그걸 따로 함수화시키고 이런 과정을 반복을 했는데, 이거는 되게 쉬운데 꽤 괜찮은 로직 중에 하나예요. 책 제목이 뭐더라? 기억이 안 나는데, 매매의 기술, 그 박병창 이사님이 쓴 거, 거기에 나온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clears throat> 그대로 따라해 볼게요. 책 내용대로. 여러 가지 기법 중에서 정배열 11선 눌림지지라는 게 있었어요. 거기 책에 나온 그대로 한번 만들어 보죠, 같이. 재밌죠, 이런 거 하면. 자, 여기 있네요. 일단 11선 지지. 아, 좋네요. 그죠? 쭉 올라가는데 조건은 되게 단순한데 되게 좋아요. 한번 따라할게요, 그대로. 새로 만들기, 지표죠. 뭘로 할까? 11선 지지죠? 뭐 11선 지지 합시다. 저는 이제 따로 만들었는데 이번 같이 만드는 거니까 11선 지지 되고 아무것도 없죠. 11선 지지, 뭘까? 그죠? 뭐 한다고 그랬죠? 알고 싶은 거를 일단 변수 선언하라고 했죠. 알고 싶은 거는 이동평균 120일의 이동평균, 60일 이동평균, 20일 이동평균, 10일 이동평균이 있어요. 책의 내용이 그렇게 나와 있어 그렇게 한 거예요. 그 책 내용을 구현할 때는 그대로 해줘야 됩니다. 이상한 수법 쓰면 안 돼요. <laughs> 자, 이동평균 121선 어떻게 만들지?
뭐 어떻게 만들어? 많이 해봤잖아요. 뭐 EMA도 있고 WMA 있고 가중평균 뭐 있는데 책에는 그냥 단순 이동평균을 쓰라고 했으니까 단순 하란 대로 할게요. 제가 뭐 배울 때는 되게 착해요. 스승님이 시킨 대로 합니다. 자, 일단 120선을 만들고 이동평균, 그 다음에 쭉 똑같이 하는 거예요. 쭉 쓰는 거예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하냐면 책 내용대로라면 이동평균선 앞에서 정의한 5가지 이동평균선이 정배열 상태야 한대요. 그러면 알고 싶은 건 정배열인지 아닌지를 알고 싶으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알고 싶은 거 변수선이었죠. 자, 이동평균이 정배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이동평균 정배열은 어떻게 될까? 뭐 어떻게 해? 이거 많이 해봤잖아. 이동평균 정배열은 IFF 하고 순서대로 하는 거야. 61이 125보다 위에 있어야 정배열이죠. 또 and 그리고 61이 21 위에 있어야 되죠. 또 and 그리고 완전 정배열이니까 21이 11보다 11이 20보다 위에 있어야 되죠. 그러면 이제 완전 정배열이 나오는 거죠. 자, 또 11보다 5일이 5일평이 있어야 돼. 높이가. 그러면 완전 정배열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 뭐 할까? 이 조건이 다 만족해서 완전 정배열이죠. 1 아니면 0 끝. 이동평균 정배열을 나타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박 이사님이 뭐를 봤냐면 거래량 이동평균 30일짜리를 보시더라고요. 책에 나온 대로 그대로 합니다. 30일. 거래량 이동평균 30일이면 어떻게 되죠? 어떻게 해야 돼? 뭐 어떻게 해? 20을 MA, 그죠? C가 아닌 이제 V죠. 거래량이니까 V 30, 그죠? 자, 여기까지 하면 알고 싶은 거는 다 알았어. 그럼 이제 조건을 붙이는 거예요.
조건이 어떻게 되면 장중에 5 이동평균선을 이탈해야 된대. 그거 어떻게 표현할까요? 조건 들어갑니다. 되게 단순하면서 되게 좋은 로직이에요. 참고로 저도 이거 해본 적이 있는데 이렇게는 안 하고 저는 이제 20일 이동평균 지지받는 걸로 했거든요. 내용은 똑같았는데 고수들이 하다 보면 거기서 거기에요 다. <clears throat> 자, if <clears throat> 장중에 5 이평을 이탈한대. 이거 어떻게 표현할까? 이렇게 하면 되지. 저가가 22평보다, 이제 5 이평보다 작으면 이탈이죠. 이탈이잖아. 그 다음 조건이 뭐였냐면 <clears throat> 12평을 지지를 해야 돼. <clears throat> 12평을 지지를 해야 돼. 이건 어떻게 할까? 터치라고 하기도 하네, 지지하기도 하네. 지지해야 돼. 이건 어떻게 표현하지? 마찬가지 눌림목 지지니까 보세요. 이번엔 10이죠. 10을 터치를 했어. 아래로 내려왔던 뜻이죠. 터치를 했어. 그런데 깨지는 않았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종가상 저가는 11 밑으로 내려왔는데 종가상 11 위에 있어. <clears throat> 그리고 양봉이어야 된대. 당일. 양봉 어때? C가 5보다 크면이죠. 양봉이어야 된대. 그리고 위에 썼던 거 정배열이어야 된대. 이거 해놨잖아. 이동평균 정배열이 0보다 크면이죠.
정배열. 자, 다시 5이평을 깨고 저가가 12평도 깨고 종가가 저가는 12평 밑에 있는데 종가는 12평 위에 있어. 건드렸다는 뜻이죠. 자, 그 다음 우리가 이제 위에 건 다 써먹었다, 그죠? 근데 이거 안 썼죠. 거래량 이동평균. 거래량이 30일 이동평균 거래량이 그리고 V 30일 평균 거래량 30일 동안의 이동평균 거래량보다 2배 이상 많아야 된대요. 거래가 터져야 된다는 뜻이죠. Then 끝. 그럼 뭘 할 거냐면 plot에다가 넣어보죠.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plot L에다가 표시를 하고 위에서 쓰인 이동평균 그 5가지가 있지만 주요 쓰니까 보니까 검색 중에 나오는 거는 10일하고 5일평밖에 안 쓰네. 그죠? 요걸 한번 표시해 보는 거예요. <clears throat> 컴파일. 이거 보이세요? 봐요. 저가가 5일을 깼죠. 10일도 깼죠. 양봉이죠. 깼죠. 양봉이죠. 깼죠. 양봉이죠. <clears throat> 자, 삼성전자 한번 봅시다. 삼성전자 여기 있네. 삼성전자 이건 좋다, 그죠? 완전 정배열 상태에서 5일선을 깨고 11선 깨고 11선 위에 거래량은 <clears throat> 3배 이상, 2배 이상 터져야 된다고 얘기를 해줬고. 자, 그러면 이 조건이 이렇게 많이 나오진 않는다, 그죠? 대형주에서는 많이 잘 안 나오겠죠, 당연히. 그런데 없는 것보다 낫죠. 요거 없었으면 대략 150만원 못 먹었네. 못 들어갔으니까. 자, 그럼 조건은 어떻게 넣냐면 <clears throat> 대형주 장투매매 중에서 아까 우리가 썼던 걸 그대로 썼어요. 그대로 썼는데 조건 딱 하나만 틀려. 요 위에까지는 똑같죠.
저는 이 조건을 써서, 그래서 베이스가 중요하다는 것이 항상 말씀드리는 게, 주봉 곡선 상태가 빨간색일 때만, 그리고 주봉 곡선 <clears throat> 빨간색을 나타내면 최소 캔들 450개 필요하니까 450 이상, 그 다음에 곡선 아래에 있으면 안 들어가겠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나오냐면 요렇게 되는 거예요. 요렇게. 굉장히 단순한 것 같은데 그 거리상으로 보면 되게 좋죠. 근데 뭐지? 책에 나오는 것들을 잘 활용을 못하는 게 무슨 문제 때문이냐면, 책에는 정말 좋은 것들을 선생님들이 쓰세요. 그러다 보니까 휩수가 많은 건 잘 안 쓰겠죠, 책에. 그러니까 잘 안 나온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그걸 그냥 여러 개 섞어 놓으면 되겠죠. 그럼 자주 나오겠지. <laughs> 그러니까 삼성전자 하나만 예를 들면, 삼성전자 지난 10년 동안 딱 한 번 나왔어요. 물론 요 필터가 없으면 몇 개 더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어떤 필터? 저는 주봉 강세 구간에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한 번밖에 안 나온대. 근데 나온데 괜찮아. 그럼 진입해야지. 자, 보세요. 다른 조건 아무것도 안 나왔잖아. 주봉 곡선 상태가 0 이상인 거. 자, SK하이닉스 하나 더 봅시다. SK하이닉스 어디 나왔나? 여기 나왔네. 그죠? 11선 지지하고 17%까지 갔는데, 지금은 제가 청산 조건을 그냥 장투랑 장기 투자랑 똑같이 놨어요. 오늘 그냥 잠깐 해보는 거라도. Anyway, 수익이 나죠? 그럼 나는 어떻게 해? 나는 좀 달릴래. 그러면 밀리면 컷해버리면 되지. 전체적으로 봐도 자주 나오진 않는다. 그죠? SK하이닉스도 한 번 나왔네. 그러면 제가 박 이사님 책을 통해서 이걸 만들었다고 그랬죠. 그러면 거기에는 여러 가지 기법들이 있죠. 그걸 다 집어넣으면 되지. 그러면 꽤 괜찮은 성적들이 나오겠죠. 자, 하나 더 봅시다. 대형주 하니까 네이버. 이게 뭐 소형주는 좀 더 자주 나올 것 같은데 저는 소형주를 거의 안 하니까. 자, 더 봅시다. 뭐, 좋다, 그죠? 자, 여기 나왔네. <clears throat> 깔끔하게 정배열 상태에서 눌림받고 올라가는 형태네, 그죠? 굉장히 좋은 묘직에 굉장히 몇 줄 안 되는 그 라인이지만 역시 한 번밖에 안 나왔네, 그죠? 엘지화 뭐 다 수익이 커, 그죠? 엘지화학 어디 있나? 여기 있네. 엘지화학 있어. 여기 있다. 11선 지지 들어갔다가 처음에 장기 투자했다가 추가 진입했다가 한번 팔았다 추가 진입하고, 이건 좀 아깝다, 그죠? 20%까지 올라가는데 그냥 밀려버렸네. 그래도 평단이 낮으니까 뭐 anyway. 카카오. <clears throat> 카카오는 좀 많이 나왔네, 그죠? 전체적으로 다 시뻘겋긴 한데 여기 있다. 여기 장기 투자 진입해서 한번 또 진입 15% 갖다 밀렸네요. 대형주 매매 시스템 보면 15%는 껌이죠. 수익으로도 안 주죠. 자, 어때요? 11선 지지 쭉 치고 가네요. 몇 프로까지? 40%까지 갔네, 그죠? 또 11선 지지. <clears throat> 이건 밀렸다 갔네요, 그죠? Anyway, 뭐 수익은 크게 내네요. 또 11선 지지. 11선 지지하고 25% 쭉 올라가는 쭉. 이거는 올 1월에 나왔는데 수익권이네요. 카카오. 지금 약 한 10% 수익 중 1차 청산하고. <clears throat> 네이버 보니까 그런데 요건 뭐야? 요거 뭘까? 이것도 좋아 보이는, 여기 위에 있으니까 올라가고, 요게 벌어지면서 밑으로 오니까 밀렸다가 위에 오으면 또 올라가고 그러네, 그죠? 요거는 이제 제가 유튜브에서 본 내용인데 요것도 제가 로직을 설명해 드릴 거예요. 의외로 괜찮은 것들이 많아요. 보면 이건 이제 단기 수익용으로 제가 만든 써먹을까 생각하는 건데, 이런 게 모양이 어떤 식으로 보냐면 위로 잡힌 다음에 순서가 이렇게 뒤바뀌는 순서 있죠. 그러면 이제 다 왔다고 보는 거예요. 단기 수익용으로. 일단은 요거 하나 되게 쉽죠? 쉬운데 좋죠?
그러니까 어떤 책에 나온 것들 자주 안 나온다고 해서 버리지 말고, 그렇다고 자주 안 나온다고 자꾸 조건을 완화시키지 말고 그대로 쓰라는 거예요. 한 개가 자주 안 나와. 그럼 두 개 쓰면 되고 세 개 쓰면 되고 네 개 쓰면 되는 거지. <laughs> 네. 자, 오늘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러면 수식은 어떻게 만들면 돼? 너는 이거 있으니까 요거 요거 요렇게 요거 그대로 갖다가 then buy 해버리면 되죠. Then buy. 나 이거 없는데 이거 없어도 돼요. 그냥 한번 해봐요. 자, 오늘은 책 속에 있는 내용을 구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11선 정배열 상태에서 11선 눌림 매수였습니다.